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가지 세일 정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제이크루 킬샷 원래 세일 절대 안하는 그런 제품인데 현재 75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이크루 공식 홈페이지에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저께 호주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드렸는데 현재 난리가 났습니다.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제품 6만원 7만원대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 여러가지 찾아볼 수 있고, 에어맥스97 트리플 블랙 색상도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구하기 힘든 나이키 오프화이트 와플레이서 제품도 현재 판매되고 있고 재고도 여러가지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니시라인 계속해서 40% 세일되는 정보 소개시켜 드릴 거고, 코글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우영미 반팔 티셔츠 관부가세 안쪽으로 떨어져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코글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메종마르지엘라 제품이라든지 오프화이트, 씨피컴퍼니 등등 소개시켜 드릴 거고, 미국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 25% 세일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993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여러가지 제품들 25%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호카원원 사이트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 드릴 거고, 파페치 20% 세일되는 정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컨트리에서 파타고니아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세일에 포함되지 않고 있었던 레트로 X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에 포함되고 있어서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이스라는 유럽 명품 편집샵에서 아미 제품이라든지 메종마르지엘라 제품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소개시켜 드릴 거고, 이솝 제품 27% 세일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할인 코드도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올리기 전에, 편집하기 전에 일단 글 먼저 적어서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대략 2시간 정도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에 가입하시고 여러가지 글도 남겨주시고 많은 활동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는 제이크루에서 제이크루 나이키 킬샷 제품 현재 16%나 세일된 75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는 거고, 아시다시피 나이키 킬샷 제품 같은 경우는 저 세일하는 거 처음 봅니다. 대략 10년 정도 전부터 이 제품 올려드렸던 것 같은데 이 제품 세일하는 거 처음 보니까 빠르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맞으시면 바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직배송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현재 사이즈 보시면 9, 그리고 9H 같은 경우 9.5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9 그러니까 270mm부터 판매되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 사이즈 또는 두 사이즈까지 up하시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260mm 신으시는 분들도 구입하셔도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네이비 색상 뿐만 아니라 초록 색상도 판매되고 있는데 초록 색상 같은 경우는 사이즈 하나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260mm 하나밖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세일 절대 들어가지 않는 그런 제품이니까 이렇게 세일 나왔을 때 구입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이크루 나이키 킬샷 제품 구입하는 직구 영상도 올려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호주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호주 사이트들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호주 사이트 그리고 영국 사이트 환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특히 호주 같은 경우는 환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1불에 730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격 굉장히 좋은데 호주 나이키 사이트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구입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몇몇 가지 소개시켜드릴 건데 일단 처음으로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제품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 색상 판매되고 있는데 남성분들이 많이 신고 계신 요런 완전 흰색 가장 인기 있는 색상 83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83불 하면 가격이 어느 정도 되냐면 83불 곱하기 730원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730원 이렇게 곱하면 6만원입니다. 6만원에 구입할 수 있고 두 개, 세 개를 구입하셔도 관부가세 내지 않을 정도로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호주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고 호주 나이키 사이트 같은 경우는 배송이 조금 느립니다. 참고하셔가지고 구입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갖다 대면은 여러가지 색상들 만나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런 색상 굉장히 인기 있는 색상이죠. 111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호주 달러입니다. 미국 달러가 아니기 때문에 가격 굉장히 좋은 겁니다. 111불 해도 730원 더 곱하면은 81,000원 밖에 하지 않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상 지금 보시면 다양하게 있는데 이런 색상들 전부 다 만나볼 수 있고 세일하는 제품 찾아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이전에 토날 화이트 제품인데 지금 보시면 100불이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73,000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가 되는 겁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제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이키 에어맥스 97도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런 색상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색상입니다. 핑크 색상이고 현재 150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150불이라고 하면은 대략 11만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이런 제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즈 이렇게 황금 사이즈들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상 변경해 보시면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나이키 에어맥스 97 트리플 블랙 색상입니다. 트리플 블랙 색상인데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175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요거 하나로 계산해 보시면 대략 13만원이 되지 않는 그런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소스 초특가 세일할 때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지금 보여드린 이런 제품들 구입하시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주 달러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대략 호주 달러 250불 안쪽으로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검은 색상도 찾아볼 수 있는데 검은 색상은 세일에 들어가지 않네요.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이키 베이퍼맥스 플라이니트 3 제품인데 지금 보신 요 색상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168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고 여성분들이 맞을 만한 사이즈 있습니다. 남성 제품으로 현재 판매가 되고 있긴 한데 사이즈가 많이 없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이런 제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색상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도 다양한 색상들 만나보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색상 다른 색상 갖다 대면 세일되는 제품들 여러가지 만나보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200불이라고 하더라도 15만원이 되지 않는 그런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는 겁니다. 아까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167불이니까 대략 13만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겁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다양한 베이퍼맥스들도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이키 오프화이트 와플레이서 제품도 현재 이곳에 판매되고 있고 세일은 되고 있지 않지만 200불에 판매 중입니다. 200불이라고 하면 14만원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가격 좋고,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이즈 없어서 구입 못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resell 사이트에서도 거래가 되는 그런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 265mm 정도까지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이즈 차트가 여자 사이즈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전에 리뷰 영상도 올려드린 그런 제품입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색상도 여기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이쁜 그런 제품이고 신으면 더 이쁜 제품입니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사이즈 있을 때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최대 50%까지 세일하는 제품들 다양하게 모아져 있고, 지금 보여드린 페이지에 있는 제품들 전부 다 세일받아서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 모아져 있습니다. 굉장히 세일 제품이 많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계속 이렇게 내리셔도 계속 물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물건 찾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빠르게 들어가셔가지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세일이 될 거라고 나와 있지는 않지만 세일이 진행이 된 지가 꽤 됐습니다. 그래서 세일 종료될 때 됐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라 미국 공식 홈페이지처럼 굉장히 구입이 어려울 줄 알았는데 어저께 소개시켜드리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무 문제 없이 구입하고 계시니까 빠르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초이스라는 사이트입니다. 초이스라는 지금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는 유럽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미드 세일로 30% 세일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아래쪽 할인코드 넣으시면은 일부 제품 10% 추가 세일됩니다. 그래서 30% 세일 받으실 수 있고 추가적으로 10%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몇몇 가지 브랜드 보여드릴 텐데 일단 아미 제품들 굉장히 가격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미 티셔츠 78,000원 정도에 하나로 판매되고 있는 거 찾아볼 수 있고, 지금 보시면 비니 같은 경우도 80,000원 정도면 판매되고 있는데 전부 다 10% 추가적으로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맨투맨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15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종마르지엘라 제품들도 이것에서 판매되고 있는데 메종마르지엘라 제품들도 30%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독일군 스니커즈 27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이런 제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맨투맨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프화이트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돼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오프화이트 청바지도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씨피컴퍼니 제품들도 전부 다 30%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런 맨투맨 같은 경우는 14만원 밖에 하지 않네요. 가격 좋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다양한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캐나다 구스라든지 디스퀘어드, 겐조, 무스너클 등등 찾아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사이트 유럽에 위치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금액 미화로 150달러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고 원산지 증명은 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뉴발란스입니다. 미국 공식 홈페이지 현재 보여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25% 모든 제품들 25% 세일 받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장바구니에 담아봤는데 990 제품 같은 경우는 25% 추가 세일이 되지 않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현재 50불 넘게 구입하시면 미국 배송대행지까지는 무료로 배송해주고 있습니다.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몇몇 가지 제품을 제외한 대부분의 제품들은 전부 다 추가적으로 25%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사이트 전체 세일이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중으로 세일 종료됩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런 세일 자주 나오지 않습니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중으로 종료되니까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호카원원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일되는 제품들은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본디6 제품 요청을 하고 계셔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카원원 사이트 들어가서 보시면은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이 사이트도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됩니다. 여러가지 색상 전부 다 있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150불에 판매되고 있고 특별한 할인은 되고 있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찾으시는 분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본디6 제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미국 배송대행지까지는 무료로 배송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파페치 사이트입니다. 파페치 현재 20% 세일되고 있는데 이전과는 조금 다르게 여러가지 브랜드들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여러가지 브랜드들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18만원 이상 구입하신 경우 한국 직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세일되는 제품들도 추가적으로 20% 세일됩니다. 그런데 어저께 소개를 잘못 드렸는데 세일되는 제품 같은 경우는 20% 추가 세일은 되지만 무료 배송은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페치 사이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여드리는 금액이 전부 다 관부가세가 포함이 된 그런 금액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20%만 세일 받으시면 그 금액이 최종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브랜드는 메종키츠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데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계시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많이들 구입하고 계시는 제품이 반팔 티셔츠들 요즘에 많이들 구입하시는데 이런 폭스헤드 같은 경우 87,000원에 판매되고 있고 20% 세일됩니다. 이런 세계 여우 그려져 있는 제품들도 새롭게 출시된 제품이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다양한 새로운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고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 동일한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가격이 조금씩 다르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스톤아일랜드 제품들도 추가적인 세일됩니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신상 제품들 만나보시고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곳에서는 스톤아일랜드 제품 전부 다 세일하지 않습니다. 세일하는 곳 한 곳도 찾아볼 수 없는데 이곳만 세일하고 있으니까 스톤아일랜드 제품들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테가 베네타 제품 같은 경우도 다른 곳에서는 세일되면 전부 다 제외가 되는 그런 브랜드인데 보테가 베네타 지갑이라든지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보테가 베네타 지갑 같은 경우는 지금 구입하셔야 됩니다. 세일 자주 들어가는 그런 브랜드 아닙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메종마르지엘라 제품 이곳에 다양하게 모아져 있습니다. 메종마르지엘라 제품 20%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독일군 painted replica 스니커즈 판매가 되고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독일군 스니커즈도 이곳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 20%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메종마르지엘라 제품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모아져 있습니다. 계속 내려보시면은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지금 보여드린 페이지가 5페이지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프화이트 제품들도 전부 다 20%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오프화이트 제품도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센스닷컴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센스닷컴은 오늘 세일 정보에서 제외를 했는데 센스닷컴 같은 경우도 반드시 확인해보시고 20% 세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센스닷컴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신상 제품만 모아져 있기 때문에 괜찮은 제품들 굉장히 많습니다. 어저께 영상 위쪽에 카드 드릴 테니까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어저께 영상 확인해보시고 센스닷컴도 꼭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피니시라인입니다. 피니시라인 이렇게 창 따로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피니시라인 현재 지금 보여드린 제품들 40% 세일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40% 세일되기 때문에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세일 오늘 종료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세일이 5시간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고 했는데 제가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면 대략 2시간 3시간 정도밖에 남지 않을 것 같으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페이지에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추가적으로 40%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제품들 100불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대략 50불, 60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지금 보여드린 나이키 에어맥스 97 제품 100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40% 세일되면 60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25% 세일되는 정보도 곧 종료됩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인 코드는 전부 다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린 피니시라인 사이트 같은 경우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세일된 금액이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굉장히 많은 세일되고 있고 세일 오늘 종료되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니시라인 사이트 같은 경우 원래는 IP 차단하고 그러지 않았었는데 현재 IP 차단하고 있어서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그럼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가지고 새 시크릿 창 열어가지고 아래쪽 링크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는 방식으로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VPN IP 우회 프로그램 설치되어 있는 분들은 VPN 우회하셔가지고 들어가서 구입하셔야지 됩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IP만 우회를 해놓은 거지 뭐 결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무런 문제 없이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백컨트리입니다. 백컨트리 현재 파타고니아 제품들 전부 다 세일 시작됐습니다. 며칠 전에 소개시켜드릴 때만 해도 이렇게 많은 세일은 되지 않았었는데 현재 말도 안 되는 세일 시작됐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세일되지 않는 제품 같은 경우 이런 배너 떠 있습니다. 15% 세일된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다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고 백컨트리 뉴스레터 구독하시면은 정상가 제품 같은 경우는 15% 세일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지 않고 세일되는 제품들은 전부 다 세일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파타고니아 레트로 제품만 모아져 있는 그런 페이지인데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둘러보시기 전에 백컨트리 사이트 같은 경우는 파타고니아 제품들 해외로 나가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결제를 취소를 한다거나 아니면 배송대행지로 보내는 거 막는데 현재는 백컨트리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구입하신 분들 전부 다 성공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구입하실 때 반드시 VPN 프로그램 이용하셔가지고 IP 우회하셔야지 된다는 점 참고하셔야지 되고, 그리고 결제 한국 카드로 하지 마시고 페이팔 가입하셔가지고 페이팔로 결제하셔야지 됩니다. 그리고 배송대행지 주소 입력하실 때 배송대행지 주소 알파벳 숫자 5를 숫자 0으로 변경해 보신다거나 알파벳 숫자 I를 숫자 1로 변경해 보신다거나 그런 식으로 변경을 하시면 프로그램이 배송대행지라는 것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원래 세일되지 않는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레트로 파일 자켓 100불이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분들 레트로 X 조끼 같은 경우 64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런 제품들 사이즈도 전부 다 있고 다양한 제품들 만나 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남성분들 레트로 X bomber 자켓 현재 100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추럴 색상도 만나 볼 수 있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아이들 레트로 X 자켓 다양한 색상들 다양한 사이즈 만나 볼 수 있고, 그리고 레트로 X 남성분들 자켓 같은 경우도 사이즈 있습니다. 내추럴 색상 같은 경우는 엑스라지만 남아있고 네이비 색상 같은 경우는 스몰 사이즈만 남아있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레트로엑스 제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파타고니아 티셔츠라든지 이런 것들 전부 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백컨트리가 파타고니아 제품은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가격도 가장 좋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여러가지 제품 구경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코글스입니다. 코글스 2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여러가지 제품들이 재입고됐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들은 전부 다 20% 세일 받을 수 있으니까 아래쪽 할인코드 입력하시고 한국에서 직접 배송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이트 영국 사이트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현재 전부 다 파운드로 보여지고 있고, 지금 보여드린 이 사이트 미화로 150달러 이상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해주는 사이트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도 만들어드린 적이 있는 그런 사이트니까 주소 입력하는 방법이라든지 관부가세 등등은 전부 다 그 영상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그런 브랜드는 우영미 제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영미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의 디자이너, 이름에서도 아시다시피 한국 디자이너, 요즘에 굉장히 핫한 그런 브랜드인데 현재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관부가세 피해갈 수 있는 그런 금액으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티셔츠들 다양하게 판매가 되고 있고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메종키츠네 제품들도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런 더블 폭스헤드 같은 경우 80파운드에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20% 세일되면 한번 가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64불 정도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네이버 들어가서 64파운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대략 93,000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이런 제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메종키츠네 다른 제품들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사이트 메종키츠네 제품들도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조금 큰 사이즈긴 하지만 메종마르지엘라 레플리카 독일군 스니커즈 이곳에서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요런 지갑 같은 경우는 가격도 좋고 지금 보신 요런 제품 같은 경우는 스티치 반지갑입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제품이니까 이런 제품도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아래쪽으로 내려보셔가지고 메종마르지엘라 제품들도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세일 사이트 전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쪽에 페이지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페이지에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추가적으로 20% 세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4,200여 개 정도 세일 판매되고 있고, 제가 소개시켜드리지 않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겐조 제품이라든지 발망, 그리고 아페세 카라트 콜라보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볼 수 있고 전부 다 20% 세일 받을 수 있습니다. 소개는 시켜드리지 않았는데 바버 자켓들도 이곳에서 판매되고 있고 바버 자켓들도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룩판타스틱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솝 제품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솝 제품 현재 27% 할인코드 나와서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27%가 최대 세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블랙 프라이데이 때 뭐 요런 때만 30% 세일 간혹가다 나오고 27%가 최대 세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이트 같은 경우도 영국 사이트고 지금 보여드리는 금액 150달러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합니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해주는 그런 사이트이고 한국 직접 배송 같은 경우도 일정 금액만 구입하시면 무료로 배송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시는 이솝 파슬리 시드 세럼 같은 경우도 여기서 포함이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핸드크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솝 제품 같은 경우는 매니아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많은 분들이 한번 구입하시면 계속해서 주문을 하시는 그런 브랜드이고 한번 여기서 구입하시면 다른 곳에서 구입할 수 없습니다. 가격 차이가 워낙 많이 나기 때문에 이곳에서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 27% 세일 받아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